야, 이게 뭔 싸움이야? 이게 뭔 싸움이야? <laughs> 이게 무슨 싸움이야, 씨. <laughs> 이게 도대체 무슨 싸움이야? 그래서 보급 뭐 나왔는데? 저거는 그래도 뭐 나왔는지 봐야지. 뭐? 이엠피 좀 뭐야 이거? 누구니? <laughs> 오, 엄대엄 얘가 이겼다. 이리와. 넌 나한테 죽을 차례야. 오호. 아니 막 십사. 미안하다. 미안하다. 다음에 써줄게 스스야. 날 용서하렴. 어머! 누구니? 아! 오, 뭐야 뭐야 뭐야! 어어! 뭐지? 이 예쁘게 주, 주차돼 있는 차는? 차주가 이걸 왜 안 가져왔을까? 기름 있니? <gasps> 뭐지? 이 누구야 이거? 누가 이렇게 차를 여기다 두고 가셨지? 감사합니다 진짜. 열심히 살겠습니다 진짜. 누군지 모르겠지만 아직 세상은 살만하다. 여기 있는 애를 담그고 좀 드링크랑 구상이랑 좀 뺏읍시다. 아, 되게 애매하네 여기. 아, 일로 가야겠는데 이거는. 저 집에 사람이, 아, 쟤 때문에.
나 엠지쓰리야. 오면 터트려버릴 거야. 알아서들 해. 바퀴를 좀 터트려놔야 되는데. 방탄차 저기 가서 두들겨 맞고 있네. 와, 뮤턴트 뭐냐고 저거. 저 형님 왜 이렇게 잘 쓰냐고 뮤턴트. 방탄차가 뮤턴트 같은데? 죽었는데? 여기, 아, 여기 자리 안 좋은 게 올라오는 거 다 막아야 돼.
아, 좀 죽어라 진짜. 아니 쟤 왜 이렇게 안 죽냐? 한 명 어디인지 모르겠는데. 와, 진짜 개잘 버티네. 얘 기절했다. 얘 어차피 죽을 거고 자기장 잠겨서. 마지막 적 여기 있었네요. 나이스! 얘를 총으로 내가 못 죽였던 이유가 뭐냐면, 얘를, 얘 말고 얘 죽기 전에 다른 애 한 명 위치를 몰라가지고 얘를 총으로 안, 안 찍었어. 얘를 총으로 죽일 수 있는 각이 몇 번 있었는데 다른 애가 한 명 위치를 몰라가지고. 와, 이거, 아, 이건 진짜 아깝다. 이거 여기 맞았네. 여기 뒤로 들어갔으면 죽었는데 이거. 와, 와, 피일이 오네. 아, 근데 여기서도 이 디테일이 여기 위에 세웠잖아? 여기 위에 세웠으면 제가 무조건 졌습니다. 얘는 나를 보면서 싸울 수 있는데 나는 그게 안 되잖아. 그래서 여기 위에서 싸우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쇼부 쳤음. 아니, 이런 장전병! 이거, 얘는 이 장전 때문에 죽었다. 이 장전 습관 때문에 죽었다 이거. 여기서 왜 장전하냐고! 뒤돌아서 쏴야지. 장전하면 몸 숨기던지 장전할 거면. 이건 장전 때문에 죽었네요.
Ooh, dance for me, yeah. Oh, dance for me forever.